아휴, 편집 좀 해볼까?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이번 아이패드는 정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아마도 지금까지 아이패드 라인업 리뉴얼 중에서 가장 큰 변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못 참고 이렇게 한국 출시보다 조금 먼저 사용을 해보게 됐는데요. 이미 해외 출시가 돼서 많은 리뷰를 통해서 기대했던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실제로 손에 잡아보면서 느껴졌던 점 먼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이번에 바뀐 사이드 디자인, 그리고 줄어든 베젤, 무려 오 점 구 밀리미터로 얇아진 두께까지 정말 정확하게 모든 내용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박스를 뜯고 직접 손에 든 느낌은 하, 역시 다르네요. 스마트폰도 아니고 이렇게 큰 디바이스가 이런 두께를 갖고 있으니까 뭔가 얇다는 정도가 아니라 좀 가늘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도 통짜로 되어 있는 프레임이 유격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지 않을 정도로 정말 튼튼하고 단단한 느낌을 줍니다. 아이폰 텐에스 맥스를 쓰면서 와, 진짜 무겁기는 하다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면서도 이 무거운 게 무식한 느낌이 아니라 정말 단단하고 신뢰감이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뉴 아이패드 프로에서도 좀 비슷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완전 좋아요. 아, 이거 진짜 완전 좋아요. 아, 부족한데. 이거보다 더 좋은데. 아, 이거 진짜 완전 좋아요. 이 케이블이 라이트닝 케이블이 맞는지 아닌지 가방을 뒤적거릴 필요도 없고 그냥 월차저에 꽂혀있는 아무 케이블이나 맥북 충전 케이블도 잠깐씩 빌려 쓰고 이거 진짜 엄청 좋아요. 기존 라이트닝 액세서리들이 조금 아깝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계속 케이블을 두 종류씩 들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애플도 이런 표준은 좀 적극적으로 맞춰주면 좋겠습니다. 아이폰도 어떻게 안 되겠니? 의외로 제가 사용하면서 매번 감동하는 게 요 애플 펜슬입니다. 드디어 별도의 케이스가 없어도 애플 펜슬을 함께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부분이 생겼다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저는 요 마감이 너무 좋아요. 기존에는 플라스틱으로 좀 매끈매끈하게 마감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사각사각 굉장히 부드럽게 손에 잡히는 느낌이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스테들러처럼 전체의 각을 넣어주는 편이 좀 그립감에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의외로 한쪽 면만 반듯하게 깎아낸 부분이 그립감에 좋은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써보기 전까지는 그냥 충전 방식이 정상적으로 바뀌어서 참 좋다 이 정도였는데 사용성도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전에 언급했던 Face 아이디, 줄어든 베젤, 홈바 등 변화된 점이 굉장히 많은데 딱 기대했던 그만큼이라서 막상 쓰면서는 그렇게 큰 감동은 못 느꼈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번 아이패드 프로 리뉴얼은 정말 제로 베이스에서 다시 생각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사용성 개선이 큰 폭으로 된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프로는 확실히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문제는 무작정 사고 싶다고 결정해버린 저한테 있단 말이죠. 솔직히 아이패드 프로는 모두를 위한 제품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성능은 굳이 싶을 정도로 과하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도 또 어지간한 랩탑보다 비싸고 웹서핑하고 문서 작성하고 영상을 보는 용도로는 아이패드 프로가 아니라 아이패드를 사는 게 백 번 맞다고 생각해요. 다만 저는 리뷰를 핑계대고 이미 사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더 프로답게 아이패드를 써보고자 노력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도 완전 백 퍼센트 랩탑을 거치지 않고 바로 아이패드만을 이용해서 편집 중입니다. 앞으로 많은 부분을 개선할 계획이지만 현재 워크플로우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먼저 갖고 있는 카메라 이것저것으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저는 모든 영상을 일단 웨스턴 디지털의 My Passport Wireless 에스에스디로 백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루마퓨전을 통해서 My Passport의 영상 중에 필요한 클립만 타임라인으로 불러와서 편집을 하고 유튜브 업로드까지 마치는 과정을 거치고 있어요. 이전에는 핸드폰으로 찍은 영상을 인스타나 친구한테 공유할 목적으로 짧게 편집하는 용도로만 썼었는데 그럼 굳이 프로를 쓸 이유가 있나 싶더라고요. 주로 저는 기기를 충분히 사용을 해보고 소감 위주로 공유를 하는 편인데 이번 아이패드 프로는 뭔가 진짜 프로처럼 쓰고 싶어지게 만들어서 앞으로 생산적으로 아이패드 프로를 사용하는 팁도 주기적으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구독자분들 중에서 아이패드를 쓰시는 분들 참 많으신 것 같은데요. 어떻게 쓰고 계신지 힌트도 저한테 좀 주시고 팁도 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이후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이패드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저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끝! 업로드해야겠다.